청룡그룹 대진표 U15 고학년 A조 경기 오산 CGSC, 부산 덕천 SC, 충남천 안북부 축구센터, 강원학성중. B조 경북 영천FC, 서울 경희중, 대구 청구중, 대구 대구북중. C조 부산 기장중 SC, 경기 성남시티 FC, 서울 신림중, 경기 화성시서부. D조 경기 평택 유나이티드, 경기 충의중, 서울 금천FC, 경기 SFC. E조 경기 양평FC, 충남천 안축구센터, 경북 강구중. F조 경북 안동중, 서울세일중, 부산 장평SC화랑. G조 대구 현풍FC, 충북 충주시 스포츠클럽, 경기 BDFC. 2025 STAY 영덕 춘계 중등 U15 고학년 축구대회 청룡그룹의 각 조별 예선에서 어떤 팀들이 본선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은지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각 팀의 전력을 파악하기 위해 웹 검색을 통해 가능한 정보를 수집하였으나 중등부 팀들의 상세한 전력 정보는 제한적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전 대회 성적, 지역 축구협회의 발표 자료, 그리고 가능한 한 최신 정보를 기반으로 예측하였습니다. A조 부산 덕천 SC, 충남천 안북부 축구센터. 예상 본선 진출팀 부산 덕천 SC. 부산 지역의 축구 클럽으로 지역 대회에서 꾸준한 성적을 보여왔습니다. 선수들의 기량과 팀워크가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충남천 안북부 축구센터. 충남 지역의 유망한 선수들을 배출하는 센터로 체계적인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회에서의 성과를 고려할 때 본선 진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B조 서울 경희중, 대구 청구중. 예상 본선 진출팀 서울 경희중. 서울 지역의 전통 있는 축구 명문 학교로 꾸준히 우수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개인 기량과 팀 전술이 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구 청구중. 대구 지역의 강호로 알려져 있으며 지역 대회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체력과 조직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C조 부산 기장중 SC, 서울 신림중. 예상 본선 진출팀 부산 기장중 SC. 부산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팀으로 최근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기량 발전이 돋보입니다. 서울신림중. 서울 지역의 학교로 꾸준한 훈련과 경기 참여로 팀워크를 강화해왔습니다. 최근 성적을 고려할 때 본선 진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D조 경기 충의중, 서울 금천FC. 예상 본선 진출팀 경기 충의중. 경기 지역의 축구 명문 학교로 지역 대회에서 꾸준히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체력과 기술이 우수합니다. 서울 금천FC 서울 지역의 클럽팀으로 다양한 대회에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팀의 조직력과 전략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2조 충남천 안축구센터 경북 강구중 예상 본선 진출팀. 충남천 안축구센터 충남 지역의 대표적인 축구센터로 체계적인 훈련과 우수한 선수 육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본선 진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경북 강구중 경북 지역의 학교로 지역 대회에서 꾸준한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팀의 단합과 경기력이 안정적입니다. F조 경북 안동중 서울세일중 예상 본선 진출팀. 경북 안동중 경북 지역의 전통 있는 축구 명문 학교로 다수의 우수한 선수들을 배출하였습니다. 본선 진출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세일중 서울 지역의 학교로 꾸준한 훈련과 대회 참여로 팀의 역량을 강화해왔습니다. 최근 성적을 고려할 때 본선 진출이 예상됩니다. G조 대구현풍FC 충북 충주시 스포츠클럽 예상 본선 진출팀. 대구현풍FC 대구 지역의 클럽팀으로 지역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기량과 팀워크가 돋보입니다. 충북 충주시 스포츠클럽 충북 지역의 스포츠클럽으로 다양한 종목에서 활약하고 있으며 축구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제한된 정보와 과거 성적을 기반으로 한 것이며 실제 결과는 대회 진행 상황과 각 팀의 컨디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각 팀의 선전을 기원합니다.